접사. 아까 지금 우리가 이거 렌즈 뒤집어서 한번 해보겠다 그랬는데, 어이씨, 어두워져서 큰일 났네. <laughs> 왜냐면 밝아도 지금 찍어낼까 안 낼똥 말똥인데 어두워져가지고 찍어내려면 되게 힘든데, 어쨌든 후딱 해보고 한번 렌즈 촬영부터 한번 해봅시다. 접사 배율이 굉장히 궁금할 거야. 되게 이 사진하다 보면 헷갈리는 게 지금 조리개 배수, 조리개 1대1, 조리개 1대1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겠다. 내가 1대1이라 그랬는데 이 1대1이라는 게 무슨 소리냐 하면 1대1 다음에 1.4라 그랬잖아요. 1.4라 그랬는데 요거 공부하기 힘드니까 2로 바꿀게요. 1대1, 1대2가 있는데 1대1이라는 건 뭐냐면 렌즈 길이가 이게 10cm다. 이 렌즈 길이가 10cm다. 그걸 100mm라 그러죠. 우리 100mm 렌즈라 그래요. 10cm를. 100mm 렌즈에 이 유리 알갱이가 또 10cm야. 즉 유리의 지름이 길이도 10cm고 유리의 지름도 10cm다. 이러면 이게 10이고 이게 10이잖아요. 그래서 10대 10이니까 1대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대 2는 뭐냐? 이게 5cm야. 유리 알갱이가 지름이 5cm예요. 그때 2가 되는 거예요. 2, 5, 10이 되잖아요. 그래서 100mm 렌즈에 나 조리개 2다 그러면 한번 들여다보세요. 유리 알맹이 보면 틀림없이 5cm야. 틀림없이 5cm. 이런 개념입니다. 렌즈의 그 조리개 수치하고 렌즈의 초점거리 비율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요거는 지난번에도 하고 많이 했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접사 렌즈에 대해서도 여러 번 했는데 오늘 좀 이따 촬영 한번 해보려고 내가 접사 렌즈에 대해서 한번 조금 짚고 넘어갈게요.